안녕하세요. 글씨캠프입니다. 하루에 한자 천자문 읽고 쓰기 주발은탕의 탕, 끓을 탕자입니다. 자, 우선 쓰시는 거 잘 보시고요. 자, 이 삼수변 쓰는 방법 아주 많이 설명드렸어요. 자, 이렇게 써봤습니다. 되도록이면은 활자의 모양을 많이 안 벗어나게 처음에 씁니다. 자, 끓을 탕, 목욕탕 할 때도 쓰고요. 탕 종류, 네. 우리가 끓여서 먹는 걸 다 탕이라고 그러죠. 네. 이럴 때 쓰는 자예요. 그 다음에 부수는, 자, 물숫자가 부수예요. 자, 이 부수가, 물수가 변으로 오면은 이렇게 삼수변으로 바뀌는 거 아시죠? 네. 그래서 물수가 부수다. 총 12획입니다. 여기도 좀 잘 쓰면 좋은데 대충 쓰게 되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 읽을 때 어떻게 읽죠? 탕, 이거만 읽죠. 탕. 이게 음 부분이에요. 탕이라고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뜻은 끓다. 자, 끓다가 뜻입니다. 부글부글 끓죠. 예. 자, 여기서 이제 쓰는 방법. 특히 이런 자, 삼수변이 들어가는 건 무조건 이 중심부터 이거 해놓고요. 3분의 1이다. 네. 이건 이제 삼수변 쓰는 방법을 제가 한번 또 쓰고 나서 따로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. 한동안 또 안 했더니 또 잊어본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이런 삼수변이 들어갈 때 삼수변의 키를 얼마큼 해주느냐에 따라서 이거의 영향을 방 부분에서 받는다. 이것도 좀 더 세련된 모양으로 제가 바꿔서 설명을 드립니다. 이렇게 살짝 올라가고 살짝 내려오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요. 길게.
여기서부터 길게 들어가요. 모양만 살짝 바뀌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사이로 삐침이 들어가고 이거와 겹치게 이렇게 들어가요. 그러면 이 갈고리 부분이 중심 살짝 못 미쳐서 마무리 지시면 돼요. 그래 중심이 이렇게 맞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, 그리고 이 가로획 이게 짧으면 안 돼요. 왜? 이 안에 뭔가 두 개가 들어가잖아요. 이렇게 삐침이. 이게 좁으면은 이거 쓰기가 나쁘다는 얘기죠. 그러면 여러분 보시기에 어때요? 글씨 예쁘게 잘 나왔죠? 자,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항상 이렇게 올라가게 해서 이 공간, 이 중심으로 해서 위에 아래로 나눠서 꼭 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삼수변 쓰는 방법을 따로 설명드려요. 삼수변은 자, 기운점이 하나 찍어지죠. 자, 이렇게 사선으로 맞춰서 바로 밑에다 찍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여기다 찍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공간이 나오면 이 공간의 몇 배? 두 배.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수직 있죠. 이 중심 맞춰서 점의 중심에서 두 배 떨어진 상태에서 어디를 보고 온다? 이 첫 번째 점 끄트머리를 보고서 오면 돼요. 이 공식이에요. 이렇게 쓰면은 뭐 오른쪽에 어떤 자형이 와도 별 흔들림이 없이 쓸 수가 있다. 이런 건 이제 그냥 통째로 외우시면 좋겠죠. 예, 여기 잘 보이게 한번 더 쓸게요. 자, 이렇게 하고, 자, 공간 두 배 수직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럼 틀림이 없어요. 예. 그럼 이제 행서 쓰는 거 해보겠습니다. 눈으로만 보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영상 보시면서 따라 써보시길 항상 추천드립니다. 여기서는 이 부분은 이 형태로 가지고 가는데, 물론 행서로 가면 좀 모양이 바뀌겠죠. 좀 중심을 어디에 둘 거냐면 이 삼수변 쓰는 거에 둘 겁니다. 자, 삼수변의 모양에 따라서 전체적인 자형의 그런 느낌도 달라진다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 이렇게 띄어서 쓰는 삼수변이 있어요. 자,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 한 획을 이렇게 해요. 여기서 타고 들어가서 이렇게. 자, 이 부분이 이렇게 됐죠. 여기는 똑같이 할 거예요, 이 부분은. 그리고 삼수변이 또 어떤 게 있냐면 점을 찍고 힘줬다 힘 싸고 연결성 있게. 여기는 똑같다고 그랬죠? 차이점은 이런데 여기 좀 각이지게 하느냐 둥글게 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져요.
리듬 타고 이런 거 안 해요. 그냥 이 순서 그리고 길 이것만 해드립니다. 그리고 이 삼수변이 또 어떤 모양으로 나오냐면 여기까지는 똑같아요. 그냥 이렇게 꾹 찍어서 그냥 한 번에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삼수변 모양만 보세요. 느낌이 전혀 다른 형태가 나오죠. 네. 한 번씩 해보세요. 이건 뭐 연필로 해도 됩니다. 아, 굳이 뭐 붓으로 써야 되냐 이런 말씀도 계셨어요. 그런데 그냥 붓으로 쓰는 건 저만 쓰면 돼요. 여러분들은 펜으로 연습하셔도 충분히 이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다. 예, 펜도 볼펜 말고 이렇게 좀 빡빡한 이런 연필이 제일 좋고요. 뭐 플러스 펜 아니면 뭐 사인펜도 좀 미끄러운 편이에요. 좀 이렇게 그 잘 안 나가는 거 이런 거 가지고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. 제일 좋은 건 펜촉을 가지고 쓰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. 글씨 교정하거나 뭔가 새로 좀 또박또박 쓸 때. 예. 이렇게 해서 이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주바른탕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이 연습해 보시고요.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성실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